한국의 군사력과 기술이 세계를 놀라게 한 순간 top 5. 작지만 강한 나라, 한국의 군사력과 기술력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1K2 전차, 세계 최강의 전차. K2 전차, 일명 흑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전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첨단 사격 시스템과 자동 장전 장비를 갖춘 K2는 어떤 지형에서도 완벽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중동과 유럽 국가들이 K2 전차를 도입하려고 경쟁 중이라는 사실. 2 KF-21 보라매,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4.5세대 전투기로 세계 항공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최첨단 레이더와 스텔스 기능을 갖춘 보라매는 한국 공군의 미래를 책임질 차세대 전투기입니다. 개발 초기에는 회의적이었던 외국 전문가들도 성능을 보고 감탄했다는 사실. 3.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lsam. 한국은 독자적인 미사일 방어 체계 LSAM을 개발하며 세계 군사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LSAM은 고고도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기술로 한국은 이 분야에서 세계 최상위 수준에 올랐습니다. 이제 한국은 자국 방어는 물론 동맹국 방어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죠. 4. 독도함, 세계적 수준의 상륙함. 독도함은 한국 해군의 상륙작전 능력을 상징하는 함정으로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다목적 상륙함입니다. 헬기와 병력을 동시에 수송할 수 있는 독도함은 재난구조와 평화유지 임무에서도 활약 중입니다. 특히 독도함은 한국의 해양 기술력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로 꼽힙니다. 5. 드론과 로봇 기술 미래 전장의 중심. 한국은 군사 드론과 로봇 기술에서도 세계적인 수준을 자랑합니다. 특히 자율비행 드론과 군사용 로봇은 전장에서 병력을 보호하고 효율적인 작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기술들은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으며 군사기술 수출에 새로운 길을 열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군사력과 기술력은 이제 세계가 주목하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